안녕하세요.
먹어.
해원이 알장이에요. 해원이.
의사선생님.
예요. 오늘 할 것은 팔찌 목걸이 메이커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빨리 하고 싶어 죽겠어요. 의사선생님. 어, 대박. 진짜 싫어해? 제가 이렇게 처음에 보고 아니면 소리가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요번에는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설명서를 잘 보고 해야 돼.
공사장. 어? 네.
의사선생님이 아침에 설명서를 조금 읽었어요. 네가 하도 설명서를 못 보게 해서. 실이 있고 디자인 도안책이라는 게 있고요. 요거는 까만 거는 목걸이 메이커고요.
그냥, 그냥, 그냥.
하얀 거는 팔찌 메이커예요.
뭐, 팔찌부터 만들어요.
아? 팔찌부터 만들어요.
어, 어, 이거 다쳤어. 어떡해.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만히 있어. 설명서 안 보고는 만지면 안 돼요.
오!
순서대로 해요. 일 번부터.
네. <laughs> 쉬운 멜락을 믿어.
일 번, 일 번.
오늘 특별히 줄게요.
오늘은 뜨개 메이커 때처럼 망치지 말고 우리 제대로 한번 해봐요.
근데 뭉칠 때 결국 성공했잖아요.
그렇긴 하지만서도.
어, 이거 음, 혜원이, 혜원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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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요실, 요실, 요실. 뒷면에도 있어, 뒷면에도. 뒷면에도. 이렇게 딱 맞아야 돼. 여기서 시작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움직이지 마, 그거. 움직이지 마. <laughs> 그리고 요 모양대로 실을 껴요. 이거라 그랬죠? 흰색을 뽑아서 여기로 들어와. 여기, 여기로 들어와서 바깥에서 이걸 이제 돌리면 된대.
혜원이 어느 어느 쪽으로 돌려?
혜원이 이쪽으로 살살 돌려봐. 아니, 반대로.
된다 된다.
해봐. 된다, 된다.
여러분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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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친구들이랑 자랑해야지. 와, 표정 알아요.
그만 하고 끄트머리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걸 풀어요. 꺼내요. 와! 꺼냈어요. 잘랐어요. 그리고 여기다 넣어요. 자, 여러분, 첫 번째 팔찌 완성.
팔찌가 완성됐어요.
아, 돌려.
오, 대박! 진짜 빨리 완성돼.
잘 만들어졌어요.
이건 정순이 이모 거예요.
진숙이 이모 거예요. 이걸 만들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야, 이것도
여러분 완성. 아자. 오늘은 팔찌 메이커를 해봤어요.
네.
여러분 다음에 목걸이 만들 때 다시 만나요. 안녕.